자, 이제 두 번째 케이스로 가보면은 f prime x가 이분의 삼의 x제곱에 a 대신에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육 엑스고요. 플러스 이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삼으로 묶어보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죠? 다시 곱하면 요게 돼야 되니까 플러스 삼, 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이분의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prime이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일, 여기가 삼. 이게 두근 알파 베타였죠. 네, 그래서 알파가 일이니까 요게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요게 일일 거고 요게 삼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다시 써보시면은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이분의 일의 x 세제곱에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b가 이분의 구니까 이분의 구 엑스 더하기 c. 일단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이제 c를 구하러 갑니다. 그럼 아까 요거 g의 에프원이 이가 된다는 거는 gt 함수값이 이가 되려면 여기가 일이죠. 얘가 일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원을 넣었을 때 일이 돼야 돼요. 그래서 넣어보시면은 에프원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분의 구 플러스 c가 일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오고요. 삼을 빼니까 이 플러스 c가 일이기 때문에 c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돼요. 네, 이렇게 마이너스 일. 네. 그럼 마지막까지 확인을 하셔야죠. 네. g의 에프 제로가 지금 일이 돼야 되는데 에프 제로를 넣어보시면 영, 영, 영 넣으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g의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되나요? 마이너스 일, 어, 됩니다. 네, 이것까지 완성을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에프엑스 완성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요 아래다가 계산을 좀 해보시면은 에프 오 넣어볼게요. 그럼 이분의 백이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넣으면 칠십오 더하기 이 넣어보면은 이분의 사십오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 네, 요거 계산해 보시면은 요게 팔십오에서 계산 다 해보세요. 요거 칠십육을 빼시면은 답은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구가 돼요. 이렇게 됐죠?